안녕하세요, 엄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프로티지 드리프트입니다. 오늘은 안 본 차량 있죠? 꾸몄는데 안 본 차량 보러 가죠. 먼저 수프라 타볼게요. 이 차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얘는 영화에서 나오는 차량이에요. 얘랑 좀 비슷하긴 하죠? 이렇게 보면? 근데 그냥 튀기는 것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저 운전해 보겠습니다. 오, 안속이 다 보여. 아, 근데 안 한 점이 있네. 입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되는데. 범퍼 바꾸자. 오! 이 정도면 됐다! 출발! 오! 수프라 달려! 오, 근데 다, 뭐 이거, 엔진 있는 다찌 차량, 체형골인가? 너 얘랑 같이 갔는데, 레이싱 했는데, 갑자기 여기 기차길이 나타나서 둘 다 성공했거든요? 근데, 검은색 다찌 차량이, 뭔 트럭 앞에, 초록 트럭 앞에 부딪혔어요. 그리고 수프라는 살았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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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거 세단. 이번엔 세단이다. 왜냐하면 문짝이 4개다. 얘 이거 스포츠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스포츠카 맞아? 얘 이거 짝퉁이다. 얘 이거 스포츠카 짝퉁 아니겠지? 이거 스포츠카 이거 짝퉁이다.
왠지 짝퉁인 것 같아. 우리나라에 그런 차가 있을까 없을까? 왠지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 레벨이 벌써 7이었습니다. 지난번에 4였을까? 4가 돼서 끝났고요. 지금은 레벨이 7이에요. 근데 검은색 범퍼니 이거 후드니까 진짜 멋지네. 휠도 멋지고. 그 휠도 이렇게 해놓은 차량 많아요. 근데 질문 있어요. 근데 이거 왜 안 해줘요, 이거? SUV 이거 트럭도 없는데. 근데 왜 안 해요? 왜 안 하는지 알려주세요. 귀찮아요? 귀찮으면 어쩌라고요. 오, 해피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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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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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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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티티티티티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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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 그리고 이거 뽀로로 이거 LG의 차 이거 어디지도 이거 보시면 이거 닛산 이거 같은 거요. 뽀로로 이거 만든 사람인데 이 장난감 이거 자동차 이렇게 보면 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저 진짜 집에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그 아이 똑같아요. 라이트만 빼고. 근데 깜빡이가 왜 안 켜져? 근데 왜 깜빡이가 왜 안 켜지고? 뭐지? 그거 어이가 없는 것 같은데? 내 차가 더 빨라. 일로와.
아, 레벨이 수프라가 높네? 얘 이거 카크러셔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봤던 것 같은데? 해피카도 봤던 것 같아요, 이거. 미아타. 미아타는 아이브 닮았고, BTS 닮았고, 투어스 닮았고, 뉴진스 닮았고, 르세라핌 닮았고, 여자아이들 닮았고, 그리고 세븐틴처럼 닮았고, 그리고 근데 못생긴 차량 같지는 않아. 그 귀여워. 시나모롤이다. <laughs> 야, 이거 산리오 나온 캐릭터랑 비슷한데? 어? 진짜 거의 없네? 정답! 수프라 입이다. <laughs> 야, 이거 수프라 입 아니야? 사이드 스커트. 오! 오픈카 없어? 오픈카 버전이 없냐고. 아, 그 열린 버전이 있으면 <laughs> 나 보이는 거 아니야? 스커트, 오, 스커트 있다. 오, happy, happy, happy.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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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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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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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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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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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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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뚱뚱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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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닛산 GTR.
32예요. R32 이거 제가 안 태어났을 때 생긴 차량인 것 같긴 하거든요. 딱 봐도 이 그냥 1900 몇 년에 만들어진 쿠페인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닛산 GTR 이거 R34랑 비슷하긴 하네. 오, 진짜 뒤에가 진짜 비슷하네요. 물 당연히 똑같고요. 닛산 GTR의 그거 그냥 일색인 것 같은데요. 이거 닛산 GTR 34, 아 34, 34입니다. 요 30, 아 35에 바로 아래죠? 그런데 이건 휠도 멋지게 꾸며왔고요. 그리고 후드 그 멋지게 봤어요. 잠깐만, 요즘 GTR이랑 진짜 비슷한 것 같은데. 진짜 비슷하네. 얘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얘는 이렇게 되어 있고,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진짜 얼굴이 진짜 GTR인 건데. 닛산 GTR. 오, 지금은 내가 만든 닛산 GTR은 진짜 멋진데. 오. 근데 바닥이 너무 닿는 거 아니야? 아, 바닥이 진짜 이 개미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개미가 들어갈 것 같은데? 오, 핑크색 얘 닛산이랑 또 똑같이 되어 있죠? 오호. 달려, 싱싱이! 싱싱, 나의 내 친구.
오, 이거 닛산 이거 바꿔야겠다. 아이, 뭐, 아야이. 오, 나 생겼다. 와, 너무 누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누렇다. 야, 이 콜펫 너무 이빨처럼 누런데? 아, 뭐해? 아, 뭐해? 아, 뭐해? 아, 뭐야. 예, 여러분들 제 차 봐봐요. 아, 너무 이상해요. 오, 돌아왔다. 그리고 예, 도요타 이거 휠 이렇게 바꿨고, 하얀색은 원래 바꿔져 있었죠? 또 해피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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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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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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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띠띠띠띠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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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달려 심시. 오, 연기가 난다. 그리고 제가 꾸민 차량, 예, 아까 전에 봤던 텐데 이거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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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그럼 저 레이싱 해보겠습니다. 오, 아, 수프라 아직 남아있어. 여기 양쪽에 빵꾸가 났다. 오, 예. 되게 되게. 달려. 알베니아.
제작자님, 저희 꼭 소환해주세요. SUV가 너무 없어서 지루해요. 제발요, SUV 소환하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 그럼 외웠는데요. 그냥 벨로스터 소환해주세요. 벨로스터 문이 두 짝이잖아요. 아, 한 짝이잖아요. 이제 마지막 고인물 차량이 아니고 뭐 최고 우리나라 차량 콜펫 C U. 아, 근데 이거 끝에 진짜 웃겨요. C U E 것 같은 뭐 그냥 I C U예요? I C U. 야야야야, 내가 먼저 간다. 수프라, 내가 먼저 가. 나 드리프트 나 완전 잘한다. 니는 드리프트 니 진짜 못하지? 못하면 어쩔 수가 없지. 내가 이겨야지. 근데 드리프트 진짜 많이 잘 나죠? 닛산 GTR보다 진짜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콜페 진짜 최강자 아니에요? 진짜 콜페 진짜 최강자 같아요. 콜페 진짜 최강자 같네. 이리차코 이뜨거 비르보 아리오아리 루즈사리서 이너. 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테니 닛산 GTR 출신의 닛산 GTR로 인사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굿바이.